불려들여서 삼자유동이라는.
안동댐 물을 관로를 통해서 낙동강이 아닌 지하 매설 관로를 통해서 대구시 취수원으로 쓰겠다. 그걸 협의하기 위해서 한화진 환경부 장관 그리고 권기창 안동시장과 사업을 논의하기 위한 회동을 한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권기창 안동시장과 그리고 홍준표 대구시장이 안동댐 물을 수돗물을 만들어서 대구시로 팔아먹겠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구미 해평으로 예정돼 있던 취수원을 안동댐으로 직접 거래를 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환경단체가 우리들이 안동댐 물이 안전하지 못하다, 그리고 낙동강의 물을 하루에 육십만 통씩 지하로 빼내면은 낙동강이 생태계가 문제가 생긴다. 그리고 지역 주민들 간의 갈등이 생긴다. 그래서 낙동강 본류물을 안전하게 만드는 것이 좋겠다, 이런 제안을 했는데 그 이후에 대구시는 몇 차례에 걸쳐서 안동댐 수질을 검사를 했습니다. 일 등급이 나왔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수질은 일 등급이 맞습니다. 그러나 물바닥에 침전되어 있는 퇴적물에는 카드뮴과 비소, 납, 아연, 구리 등 셀레늄 이러한 중금속들이 퇴적되어 있어서 언제고 물에 용출되어 나올 수 있는 문제가 생긴다. 이게 전문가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안동댐 메기가 근육 부위에 기준치의 이 배에 가까운 수은이 검출됐습니다. 그럼 메기는 수은이 검출됐는데 사람은 안전할까요? 그래서 안전하지 못합니다. 그 저희들이 안동댐 물을 대구로 관로를 통해 가지고 직접 취수원으로 사용, 사용하는 것을 반대하는 이유를 몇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안동댐 수질의 문제입니다. 안전하지 못합니다. 상류에 있는 영풍석포제련소에서 오십 년 동안 카드뮴과 같은 중금속을 안동댐에 쌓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안동 사람들도 안동댐 물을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루에 육십만 톤, 대구시가 원하는 육십만 톤을 낙동강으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고 지하로 파이프로 통해서 대구로 직접 송수를 했을 때 낙동강 수량이 부족해집니다. 이로 인한 육격화 현상과 그리고 생태계 파괴가 불보듯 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안동 하류에 있는 예천, 상주, 구미, 칠곡 이러한 지역에서 생, 용수 부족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이 하류 지역에 지역 주민 갈등이 생깁니다. 이러한 문제. 그리고 얼마 전에 환경부에서 용역을 실시했습니다. 비씨, 비씨 편익, 비씨 비용 결과가 영 점 오팔로 나왔습니다. 비용 편익 비씨가 일 이하일 때는 사업을 폐기해야 됩니다. 근데 영 점 오팔까지 떨어졌습니다. 예산이 이조 원이 든다라고 합니다. 예산 이조 원이면은 낙동강 천삼백 리 수질을 영구히 안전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영구히 안전하게 만들면은 안동에서부터 예천, 구미, 상주, 대구, 부산까지 가까운 데서 물을 퍼다 쓰면 됩니다. 이러한 간단한 방법을 놔두고 왜 이조 원이나 드는 돈을 대구에서 파이프로 지하로 매설해서 물을 보내는데 쓰려고 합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됩니까? 낙동강 천삼백만 명 국민들이 어디에서나 물을 쓸 수 있는 낙동강 물을 안전하게 쓰는데 이조 원을 들인다라면은 충분히 개선을 하고도 남습니다. 그런데 고작 대구에서만 사용하는 수돗물을 물을 파이프로 보내기 위해 가지고 이 파이프에 드는 비용 이조 원을 쓴다고 합니다. 나라의 백년지 대계는 고사하고 십 년, 이십 년의 설계도 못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한다고 합니다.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파이프에 물을 넣어 쓰는데 이조 원을 쓸 것이 아니라 낙동강 천삼백 리 물을 안전하게 만들어서 지속 가능한 낙동강 유역사회를 만드는데 써야 하는 것이 정치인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홍준표 대구시장, 권기창 안동시장은 이러한 얄팍한 짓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화진 장관은 지금 책상 빼고 있죠. 임기 거의 끝났는데 여기 와서 뭐, 무슨 짓을 하려고 합니까? 한화진 장관은 더 이상 이 자리에 참석하지 말고 이 잘못된 자리에, 어, 자리에 박차고 나갈 것을 권합니다. 아, 그리고 더 이상 안동댐의 물을 갈로를 통해서 보내는 이러한 작태를 하지 말고 미친 짓입니다. 그리고 이조 원을 들여서 낙동강을 안전하게 개선하는 것이야말로 기후위기 시대를 대비하는 것이고 낙동강 천삼백만 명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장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끝으로 더 이상은 이런 미친 짓을 중단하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